자 수출이 자동차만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오토바이도 수출이 되는데 자 지금 뭐야 저 밥샵 같이 생겼나? 어 아니야 너 피처. 어, 아유 아유 Y 쇼트미. 자어자아 너의 보건 어, 아, 어 마피건. 이렇게 해서 요 친구가 이제 오토바이를 요기로 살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이거 오토바이 가져가면은. 제가 알기로는 뭐한 20만원, 30만원 판다고 하는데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죠. 여기서 사가는게 한 10얼마니까 자 그리고 저기 오토바이 전문 브로커 자 저분은 저 차도 사시고 오토바이도 전문으로 사시는 분입니다. 브로커 야 약간 밥샵 닮았죠? 어.. 저런 친구랑 싸우다가는 아마 강냉이가 몸이 성하지 못할겁니다. 섣불리 화나게 해서는 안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차뿐만 아니라 음, 오토바이도 이렇게 수출이 된다는 거, 음, 하이프라이스라고 싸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토바이, 음, 오토바이 수출을 알아봤습니다.